거짓말 이거 칫솔이 없어 여기 지금 커플밖에 없는데.
아이고, 여보. 이 여기서 지금 우리가 몇 년을 하냐?
찾아봐. <laughs> 가르쳐줘. 칫솔 뭐 있어? 칫솔 뭐 있냐고.
아우, 진짜 이렇게.
모르지.
아무, 모르.
<laughs> 모르지 지금.
아유, 진짜.
보이는 모르는 거야. 칫솔이 어디 있는지. 여기 칫솔이 없.
어이없다, 어이없다, 어이없다.
아, 왜 숨어 있냐? 이거 아니고.
왜 찍어?
네. 바람 이렇게 부는데.
아, 누가 봐도 방귀 뀌는 사람이니까 중간 사지 좀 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3, 4, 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1대1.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유, 아유, 다.
아니, 아니야, 운동할게.
아유, 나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나봐봐, 나봐봐. 아니, 나봐봐.
이건 운동이 아니라고.
아니, 나봐봐. 시작. 하나.
두 개 더 하면 내가 흰머리 뽑아줄게. 아, 근데 어차피 염색할 거잖아요. 그래, 염색하는 거 대체할게요. 방금 거?
야! 염색하는 거랑 흰머리 뽑는 거랑 다르지. 장미를 닮았네요. 장미를 닮았네요. 여보, 뭐? 빨리. 해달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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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삐지기. <laughs> 엄청 삐져요?
옥지야.
얘 잔다.
지경이야. 옥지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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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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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옥지 나와봐. 나 지금, 옥지, 아, 빨리 옥지 예뻐져!
야, 이거 싫어, 여보.
기다리잖아, 가운데서.
일로 와. 옥지, 아이, 이뻐라.
예쁘다.
우리 옥지 혼자 있었어요. 이거 2분의 1밖에 하지.
왜?
내가 왔잖아.
너 이제 와?
뭘 이제 와. 이거 좀
동생 일로 와. 몇 시에 왔어?
전화하고 통화 중이고.
야, 너 왜 지금 왔어?
여기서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지금?
야,
야.
어?
빨리. 어떤 세상인데?
어떤 세상이야 지금? 밤에 얼마나 무서운데 지금?
나 지금.
밤에 얼마나 무서운 세상인지 알아 지금?
남친이 얼마나 나오고 지금?
못 잡는데.
진짜 너 소리 엄청 크게 내는데도 하나도 안 들리는 목소리다.
그거 아빠 거라니까? 여기도 안 들렸어.
일로 와, 일로 와. 나 아까 저기 일하다 보면서 내가 죽는 줄 알고 일로 와. 억울해서.
안 잡아요.
한 손으로 시작해.
빨라지 빨라지면 안 되지.
아니, 그거 써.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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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시작해. 됐어. 이건 내 차례야. 벗어. 안 해보지.
그만하지. 뒤로 갈 때 짱. 뒤로 갈 때. 시작. 뒤로 갈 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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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한 박자씩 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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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알겠어, 알겠어.
시작. 땅, 땅.
야, 이제 엄마 이제 화난다 이제.
아, 여기가 빨개. 그지?
일로 와봐. 눈 감아봐.
뭐 했어? 손. 집사진?
응.
집사진 있어. 어머, 나 뭐에 지금 찍혔어.
아이고.
기분 상했어, 기분 상했어, 기분 상했어.
고개 아프세요?
아빠는 파란 쪽 망가뜨려 놓고.
아유, 참.
엄마 감기 걸리면은 유언장 쓰잖아.
그니까.
나 내일 죽을 것 같다 그래.
피.
피 그리고 여기 손톱 자국 있거든? 낼라고 열심히 노력했어. <laughs>
<laughs> 시작은 내가
어우, 냄새.
간장게장 냄새.
뭐야?
간장게장.
아, 아니 어저께.
간장게장.
아니, 발냄새 맡은 것도 아니고 난 손냄새 맡고 이렇게 하는 거 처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 간장게장 내가 담아가지고 승윤이 이렇게 좀 짜줬다 좀.
가만 있어봐. 야, 저기 엄마 저기 그 발 관리하는 데 있지?
구두 씻고.
거기 데려가서 저거 한번 해줘.
아, 이 발 뭐야 이게?
어?
홍수의 미래. <laughs> 뭐야 이거야. 본인 미래예요.
진짜 나의 미래야. 100%야.
난 그래도 괜찮아.
아니야, 나도 이랬어.
난 구두 안 신어.
청천벽력.
아, 구두 안 신으면 괜찮지.
난 구두 안 신어.
만지지 말라니까?
봤어? 아, 그냥 의도적으로 그냥. 어머. 그냥 이렇게 봐봐.
아니 만지지 말고 얘기하라니까.
이렇게. 나 두더지 게임 되게 잘한다.
아.
자기 진짜 잘 피한다.
아니 못 때리는 거니까 둔하니까. 그러니까 얘가 올 때 내려야지 그 맞을 거 아니야.
해봐, 시작.
그러니까 엄마 세게만 치면 안 돼.
안 돼?
봐봐. 내가 해볼게. 시작.
나 해볼래.
아빠 잘 피한다니까.
오!
오! 됐어.
야, 빨로 얘가. 되게 빨로.
네? 네? 홍세, 한 번만 해봐.
뭐를?
홍세 이제 지나가봐.
아, 무서운데?
개 쉬워. 아니, 엇박을 좀 타봐.
오빠, 따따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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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딴.
아, 정박인데 너무? 자기가 알려줘. 언제 때릴지. 나 53이 될 거야.
에이킹.
누가?
It's me.
그럼 몇 킬로 나 빼야 돼, 지금부터?
10kg 빼자고?
10kg 빼야지.
53을 만들라고?
지금 63인데. 야, 내가 53 만들면 내가 너 집 해줄게.
솔직히 얘기해봐. 너
진짜다. 여러분 들으셨죠? 자, 다시 말해.
너가 53 빼면은 집
아니, 내 68에서 지금 63까지 뺐어. 5kg를.
이거 언제까지?
12월 달까지.
12월까지?
12월 달까지 10kg.
그 이 정도는 돼야지. 집 한 집.
그걸 집 해주지.
어떤 집인지 정확하게 말하세요. 나는 이거 그냥 못 넘어가.
<laughs> 저 억지 집.
<laughs> 너
내가 53 만들면 내가 너 집 해줄게.
홍수야, 너가 53kg 했던 적이 언제냐?
한 번도 없어.
초일?
초일?
<laughs>
어?
난 중학교 2학년 이후로 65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는데.
그리고 고3 때 얼굴 봐봐. <laughs> 그거 알지?
근데 거의 80이었어.
60까지만 빼봐봐.
니키 60이면은
아니, 60이면 적정이야.
적정이야.
잠깐만요.
<laughs>
야, 네가 53이면 진짜 인생 역전이지. 아, 진짜 웃기지 마, 진짜 홍현성.
<gasps> 와.
와. 그 옆에 나야?
난 거 같은데?
아, 그리고 내가 제일 이뻤어.
팔 왜 이렇게 까매?
<laughs> 이때 겁나 울었어.
<laughs> 아직 팔색이 <laughs> 피 안 통하는데?
얘 밖에 나서 안 들어와.
<gasps> 야, 홍수이 엄마 봐봐.
엄마한테도 이런 날이 있었어.
70. 승민이 낳고 저렇게 찍은 거야.
이거 봐봐, 이것도. 이거 2007년 이때부터 살이 살살 올라오더라고. 승길이 이제 막 낳고 오다부터 쫙 올라오더라고.
<gasps>
아, 홍수는 귀여운 거. 헉, 엄마.
아.
하나, 둘, 셋.
엄마, 엄청 내려간 때가 몇 킬로였어?
52kg. 내 차사.
이때 이제 한창 엄마가 살 뺄 때.
어? 엄마야?
어머!
대박. 완전 고급져 보인다.
엄마!
엄마 턱이.
어머! 엄마, 어떻게 뺐는지 말해줘.
우리 집이 약간 주택이었잖아. 언덕바지였잖아.
응.
그지?
그 경사도가 공원까지 올라가는 거야. 끝까지. 쭉쭉 왔다 갔다 이걸 한 10번씩.
10번.
아빠 두 번 하고 퍼졌거든?
있는 최선을 다해서 가는 거지.
빠른 걸음으로 올라오는 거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그러면 두 번 하잖아. 그러면 땀이 비어도 사실 그때부터는 이제 정신력이지.
두 번 했는데 땀이 비어도 나면은 8번 더 한 거야?
그리고 8번을 채우지 않잖아. 10번을 채우지 않으면 난 집에 안 들어갔어.
몇 분 걸렸었어, 그러면? 체감상?
1시간 걸리지.
1시간.
집에 가서 이제 근력 운동을 하면 이제 팔굽혀펴기 있잖아. 식탁 있잖아, 저기.
응.
식탁에서 이제 팔굽혀펴기, 그거 하고.
잡고.
딱 그거 두 가지밖에 안 했어. 제일 하이라이트를 몰라, 내 몸무게를 사실은. 너무 뚱뚱했을 때는 못 재고, 약간 했을 때 올라갔는데 77.
응. 근데 어떻게 그렇게 찐 거야, 애초에? 난 그게 너무 궁금해.
아, 그거는 너희들 낳고 나서
자, 내가 그대로 할게요. 자, 학원에서 퇴근했어요. 애들 막 건사하지?
응.
그럼 배가 어때? 고파, 안 고파?
엄청 높아.
엄청 고파.
엄청 고픈데다가 약간 허함이 있잖아, 또.
응.
애들 재우고 놓고 막 하고. 밥통 뚜껑을 열어. 비벼. 그 다음에 TV를 봐. TV를 보고 그대로 이렇게 있다가 점점 점점.
아, 그렇게 찐 거구나.
엄마 이때는 뚱뚱해서 운동 안 좋아했나?
아니, 근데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었어. 애 셋을 키우는데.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살고 일까지 다니고.
일까지 가자.
근데 이게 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야. 도저히. 내가 운동을 다닐래 다닐 수가 없는 그게 아예 안 나와. 아예.
한 새벽 3시쯤에 일어나. 그리고 일어나서 집안일 하고, 뭐 밥하고, 니들 이제 학교 갈 준비시키고. 그러면 오전 다 가지. 바로 또 엄마도 출근하고.
바로 그냥.
몇 시까지?
한 9시까지 있었나? 그랬을 거야.
11시 여보, 너 진짜 오버하지 마, 진짜.
어. 다시 집에 와서 또 집안일하고 12시 밥 먹고, 니들 잠깐 챙겨주고, 그 다음에 12시에 땡 하고 또 자고.
병원 가고, 병원 가는 게 또 일상이지. 얘 아프면 쟤 아프고, 쟤 아프고.
그렇지. 그리고 또 새벽에 일어나서 또 뭐 정리해주고.
아, 그걸 몇 년 동안 반복했어?
거의 20년 넘게 했지. 18년. 이제 살을 빼겠다고 결심한 이유가 뭐였냐면, 나를 찾자. 나를 찾자. 예전의 모습. 승민이가 입학한 3월 2일날 입학을 했거든? 3월 2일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했어. 내가 칼이 들어온다. 칼이 들어온다. 너 이거 안 하면 정말 너무 피곤한데도 반드시 또 그때도 오르락내리락을 5번 이상을 했어. 아침에 무조건 10번이야. 뭐 아침.
아침 저녁으로 했어, 운동을?
아침에
아침 저녁으로.
<gasps>
쭉 빼고 나서 이제 조금 찌잖아.
어.
근데 그 이상은 엄마가 요요가 안 왔어.
어, 그니까.
되게 빨리 빼고 되게 도끼 있게 뺐는데 요요가 안 오네.
어.
탄수화물 약간 중독자처럼 탄수화물 밥을 좋아하니까
그럼 다 끄는 거네.
다 끄는 거지, 그거는.
그렇게 학원 일 11시까지 하고 와서?
하고 와서.
안 먹었어? 두 숟갈밖에?
두 숟가락 먹고 안 먹었지.
아니, 그럼 정체기 같은 것도 없었어?
없었어. 왜냐면 엄마는 정신에 총 맞았거든. <laughs> 주사를 딱 놨잖아. 그럼 여기서 딱 장착이 돼. 목표. 그거야.
그럼 아빠는 엄마가 그렇게 엄청 쪘을 때 그럼 여자로 느껴진다거나 안 느껴진다거나
그냥 살이 찐 모습이지 살이 쪄서 아빠한테 부담감이 간다는 생각을 전혀 가져본 적이 없어.
그냥 이 사람이 살이 쪘구나까지만
그냥 살이 찐 건 상태지 그냥 최정주야.
<gasps>
아빠는 늘 사랑했어, 엄마를. 뚱뚱이든 뭐하든.
근데 그걸 뭐 빼라 뭐 해라 그런 건 아빠 말한 적이 없는 것 같아.
그 이상으로는 전혀.
말을 안 했어.
아유, 감히 나한테.
<laughs> 와, 근데 그 구력이 지금도 나오는 거네, 그러면. 헬스장 가서 엄마가 천국의 계단 몇으로 놓지?
그럼. 그러니까 기계마다
10일.
어?
10일. 진짜 이 속도.
나 물어봤죠.
그걸 한 50분 해.
근데 그거를 안 하면 머리에 총을 맞아놨기 때문에 <laughs> 그 50분을 안 하면 나는 어쩔 때는 여기 턱 밑까지 어쩔 땐 나도 힘들 때는 있어.
무슨 총을 맞, 누가 쏜 거야?
맨날 이래. 내가 이것도 못하면 내가 어디 가서도 못 산다 막 이러면서.
어디 가서 내가 어떻게 살아? 어떻게 내가 이 정신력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 끝까지 그래, 끝까지. 오, 그래. 네가 이겨, 내가 이겨. 그게 아니야.
턱 어디까지 나와?
<laughs> 턱 여기 닿겠어, 카메라에. <laughs> 그 노력도 재능의 영역인 것 같아. 그러면 우리 세인한다랑 내일 엄마 운동 한번 따라해보기.
뭔 소리야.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죽으란 소리 아니야.
이거.
<laughs> 진짜 맛있게 준다.
너.
엄마 근데 어디서 그렇게 자꾸 긁는 거야?
뭐?
피나겠다.
가을 정도 되면은 막 가려워, 몸이. 그지?
엄마 건조해서 그래, 늘. 그러면 이거 빨리 바디로션 발라.
아, 나 기운 없는데 자기가 좀 발라줘.
자, 대박. 이거 내가 발라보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디야?
온몸이 다 간지러워.
그냥 안 씻은 거 아니야, 잘?
<laughs> 아니야.
혀가 떨어져.
이게 더마비 데일리 바디로션이야.
오, 향 좋다.
이게 생크림 제형에 촉촉하고 끈적임이 없더라고. 특히 여기가 확실히 여기 많이 간지러워하잖아.
맞아.
마사지도 같이 해주는 거야, 내가 지금. 3만 원.
<laughs> 발바닥 좀 해줘, 발바닥.
얘는 여기.
봐봐. 어머, 옥지가 빨아먹어.
아,
야.
귀여워.
아니, 발랐는데, 옥지가. <laughs> 대박. 이거 뭔 일이니?
아니, 옥지가 사람 몸을 이렇게 핥은 적이 없어.
한 번도 있는 애가 없어.
맞아, 핥은 적이 없어.
근데.
아, 나도 바디로션 다른 거 맨날 발랐을 때도 아무렇지 않던 애가.
강아지가 좋아하는 바디로션.
그러니까.
여기 심하게는 그려진 이유가 있어.
어.
어, 그러네.
우리 옥지가 여기 나와야 되는데 실물로.
야.
그러니까. 엄마 거기 위에다가 이거 옷 입어봐.
이걸 입으면 끈적거리잖아. 그러면 옷에 다 달라붙고.
이거 바르자마자 흡수되는 걸로 유명해. 옷이 안 달라붙어. 한번 입어봐.
어머, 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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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렁. 어머, 뭔가 다.
이렇게 한번 쑥쑥쑥 해봐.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야, 이거 숨겨놔야겠다. 이거 옥지 다 먹겠다.
약간 순한 제품 좋아해.
그러니까.
크리미함 좋아해.
어머 세상에, 옥지가.
어머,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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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우와, 귀여워.
벌써 옥지도 발랐어.
발바닥.
옥지 발.
좋다. 발바닥.
발바닥.
옥지 겨울에 발바닥 무지 건조하거든.
건조한 발바닥. 짜잔.
와, 와. <laughs> 우리 옥지 같아. 세상에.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AI 캐릭터 뚱시바.
우리 옥지도 뚱인데.
그니까 이번 10월에 나온 따끈따끈한 한정판이야.
옥지네 가족이 푹 빠진
더마비 뚱시바 콜라보 기획 제품이에요.
소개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끈적임이 하나도 없고 5초 만에 흡수되는 바로 데일리 모이스처 바디로션. 100시간이나 보습이 된대요.
<gasps> 나한테 딱 맞는데?
100시간에 한 번씩잖아.
그러니까.
<laughs> 5초 컷 바디로션이라는 별명답게 빠르게 흡수되어서 끈적이지 않고 바로 옷을 입어 전혀 찝찝하지가 않아요.
와. 어머! 이것도 보래?
뚱시바 키링. 이 파우치에 립스틱, 에어팟 쏙 들어가요. 다음은 샤워 후에도 당김없이 촉촉한 보습막을 형성하는 데일리 모이스처 바디워시!
바디워시!
뚱시바 콜라보 제품은 코튼 머스크 향인데 풍성한 거품처럼 향도 포근해요. 약산성이라서 피부 민감한 사람들, 운동을 자주 해서 샤워도 자주 하는 엄마한테 필수품. 저는 건조함이 좀 심해가지고 빨갛게 막 점처럼 막 올라오고 보습이 되게 중요한데 진한 보습으로 얼굴부터 몸까지 전부 사용할 수 있는 가려움 개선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그래서 이제 환절기 걱정도 없다. 딱 열면 거울이 돼요.
와! <laughs> 어머야.
조금 해도 다 보여요.
더마비 뚱시바 콜라보 제품은 올리브영에서 만날 수 있고요. 10월 한 달간 할인 중이에요.
바디로션 500ml에 또 500ml 뚱시바 키링 파우치 증정 38,500원에서 22,500원으로 41% 할인.
바디워시 본품 1000ml 19,000원에서 12,000원으로 36% 할인.
할인!
바디로션 본품 400ml 플러스 400ml 단발뚱 거울 키링 증정 44,000원에서 23,500원으로 46% 할인.
우와.
할인!
할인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마세요.
아메리카노 사줘.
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사줘. 엄마 핸드폰 냄새 너무 심해.
야, 이거 간지 얼마 안 됐어.
저 체인도 녹슬어가지고 체인 그 쇠 냄새 있지? 그거 막 풍기고 또 핸드폰에 막 변기 득실득실 거릴 것 같고. 그거 엄마 손에 체인 냄새 다 배겨가지고 쇠 냄새 나요. 아! 깜짝이야.
아, 놀랐어요?
아이고.
소리가 그렇게 컸어요?
괜찮아. <laughs> 수고하십시오.
뭘 그렇게 놀라?
나만 놀란 거 아니야? 저 아줌마 놀란 거. 나 몰라서 그런데. 소고기 계단 나 타고 있으니까 우리 25이라고 그래.
경사도 25도에.
4.4.
속도요?
네.
나 벌써 개 힘든데. 나 이거 나 못할 것 같은데? 아니, 나 그냥 진심으로 힘들어. 나 못할 것 같아.
출발. 붙잡으면 안 돼요. 붙잡지 않고 하는 거예요. 5발.
나 이거 5분 못해.
지금 6분째야?
네.
고작 6분인데 힘들어?
25에 4.5. 해봐라.
나도 까라가 있어. 했던 까라가.
경사 25, 속도 4.5.
4.5로 했어?
4.5로 3분 했어.
오,
와, 뭐 어떻게 해?
나 끄떡없지요. 30분 딱 됐어요. 이제 천국의 계단으로 보고.
와.
주는 거예요. 요거랑.
제일 이뻐, 지금.
추녀야?
추는 아니고 그냥 추.
추.
<laughs> 여도 아니야.
그냥 추래.
<laughs> 아줌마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왜요?
한 20분은 따라할 줄 알았거든? 이악 물면은 그 20분 따라할 줄 알았어. 이악 물면.
나도.
30분 더 탈 수 있어요. 더 타고 근력 운동 조금 하고 그다음에 다리 올리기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운동을 안 했대. 아까 엘리베이터 탔는데.
나 오늘 운동 안 했어.
아, 오늘 운동 안 했어. 이랬어.
오늘 운동 안 했어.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옥쟁이! 아, 옥지야! 옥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 시간에 가자라면 안 가거든?
응. 응.
언니한테 갈까? 그랬더니 후다닥 튀어나와, 맞지?
아, 옥지 언니한테 왔어.
자, 이거 옥지 똥 아니고 옥지 밥이야.
고마워. 응.
이거 쓸고 다시.
어. 아. 언니랑 같이 집에 갑시다. 옥쟁이가 오늘 집에 하루 종일 혼자 있어가지고 언니 집에 있어요. 딱 어딘지 아는 거 봐, 이거. 응. 찹찹찹찹찹찹. 야, 어디가? 여기저기 둘러보는 거야? 누구 있나? 옥지 일로 와봐. 앉아봐. 응. 강아지 성격 테스트 하려고. 손을 만져봅니다. 귀 만지기. 띵동. 세 번째 테스트. 배 만지기. 띵동. 네 번째 테스트. 강아지 돌리기. 쉬자. 좀 쉬는 거야, 여기서 이제. 언니랑. 언니랑 쉬는 거예요. 한숨 자고 일어나서 왜? 응? 잘 잤다? 응. 밥 줘야 돼, 옥지 밥? 밥 먹을까? 응? 밥 달라고? 응. 자, 여기다 카메라에 대고 감사 인사. 인사. 그렇지.
손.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이쪽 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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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엎드리기만 해. 아니, 엎드리기만 해. 구르지 마. 기다려. 어떡하냐, 먹고 싶어가지고. 먹어! 그렇지. 네. 우리 옥지 진짜 귀엽네. 맞아.
맞아?
어.
한 명은 손, 한 명은 팔.
너무 시원해, 그거 진짜로. 어.
진짜.
너무 귀여워. 뭐가 귀엽냐면 이 잡고 있는 여기 너무 얇아가지고 귀여워. 내 손가락만 해. 발 뒤꿈치가
그니까. 너무 작아.
너무 작아.
강아지는 이제 사람보다 작으니까 이 압을 어느 정도 해야 될까? 그리고 강아지 뭐 몸무게 몇 그램의 힘으로 해야 된다? 뭐 그런데 그거 모르잖아.
어.
어떻게 알아? 좀 내려놔. 아, 좋다.
와. 아우, 추워.
수현이 머리카락이 간지러워서 그런 것 같은데. 수현이 머리카락이 간지러워. <laughs> 한숨 졌어 지금.
헐, 진짜 귀엽네, 옥지스?
수현이가 이제 여기 끼면 완성.
비켜, 너 나와. 나오라고. 어.
언니를 엄청 좋아해. 됐다. 완성. 베개 완성.